27번이에요. 다음 사각기둥의 전개도에서 면가의 넓이가 40제곱센티미터이고 면나의 넓이가 64제곱센티미터일 때 사각기둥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합은 몇 센티미터입니까? 그러면 면가의 넓이가 40제곱센티미터라 했죠. 근데 접었을 때 맞닿는 선분은 길이가 같잖아요. 그러면 이 길이가 5cm이기 때문에 5에다 8을 곱해서 넓이 40제곱센티미터가 나왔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이때 이 나에서도 이 직사각형에서 가로, 세로, 세로가 8cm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럼 이 가로는 몇 cm가 되는 걸까요? 바로 면나의 넓이가 64제곱센티미터라 했으니 8cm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럼 이것을 접어서 만든 사각기둥을 생각해 봅시다. 사각기둥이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. 그럼 이 길이가 5cm고 8cm, 높이는 여기는 이 선분과 같죠? 그래서 8cm. 그러면 8 더하기 5 더하기 8, 이 값의 4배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왜? 8cm짜리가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. 5cm짜리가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각각의 수를 더한 후 그 값의 4배를 해주면 모든 모서리의 길이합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랬더니 21에 4를 곱하여 84가 되는군요. 그러므로 모든 모서리의 길이합은 84cm로 답해 줍니다.